발표 자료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부장님께서 명강의를 해주셔서 굉장히 부담이 되네요. 네, 사실 저는 이제 LG CNS 때부터 데이터 쪽을 많이 했습니다. 사실 저는 코볼 시절부터 개발을 했었고요. 실제 뭐 자바 나올 때까지 했었는데 데이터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안정적이었어요. 저는 이제 주로 DBA 쪽, 그러면서 데이터를 주로 하고 DW, 지금은 이제 빅데이터 센터 플랫폼 그쪽을 거치면서 지금은 리서치 사업, 신사업 쪽 본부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제가 하고 있는 업무는 데이터를 가지고선 문제 해결을 하고 그 문제에 대한 부분들을 뭐 정부기관이나 또는 공공기관 또는 지자체 쪽에 한번 서비스를 많이 좀 했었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요 발표 자료를 보고 오늘 아침에 막 넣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아까 본부장님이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 이렇게 오신 분들한테 제가 얘기하면 꼰대가 얘기하는 것 같고 누구한테 물어볼까? 그러면 이 고민에서 제일 중요한 건 AI한테 물어봐야겠다라고 해서 사실은 AI한테 물어봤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주장하고 싶었고 많이 얘기하고 싶은 것들이 이거였습니다. 프로젝트의 경험이에요. 사실 뭐 여러 가지 AI가 얘기해 준 것들 중에 제가 이제 계속해봐, 계속해봐, 계속해봐 얘기할 건데 보면 이 프로젝트 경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입사하거나 그럴 때 저는 주로 보는 게 공모전, 그다음에 프로젝트 경험인데요. 저희 쪽 회사에 오신 분들도 보면 저희 뭐 중소기업, 중견기업들을 거쳐서 대기업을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취업을 할 때 항상 생각할 때 처음부터 뭐 대기업을 가야겠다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중소기업, 중견기업들을 거쳐서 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대학교에 있으면서 학생의 신분으로 또는 학생이 아니고 졸업을 해서 또는 대학원에 있으면서도 항상 이런 경험을 쌓을 때 이 프로젝트 경험을 많이 쌓아두세요. 그러면 공모전에도 많이 들어가시고 캐글에 대한 부분들도 참여하시고요. 저는 그거를 많이 보고 실제 여러분들 뽑을 때 심사위원들 또는 면접관들이 주로 그런 걸 보는 겁니다. 그리고 도메인 날리지를 많이 올리십시오. 사실 기술에 대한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이 도메인 날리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제 그 부분에 대해서 뒤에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인턴십이나 이렇게 산업협력 프로그램, 저희 앞에 보면 이 빅리더 과정이 하나가 이런 산업과 협력하는 것, 기업들과 하는 것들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만의 포트폴리오하고 그런 브랜딩을 가지십시오. 자기가 했던 프로젝트. 그러니까 보통 저도 이제 면접을 많이 보잖아요. 그리고 보면 딱 포트폴리오 작성해서 온 친구들과 아닌 친구들과의 차이점, 차별화가 굉장히 많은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계속 해봐. 이제 제가 이제 아침에 AI가 도대체 어느 정도까지 얘기해 주는지 내가 알고 싶은 내용들보다도 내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내용들 중에 내 꼰대스럽지 않고 AI가 얘기하게끔 하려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여기 바로 나옵니다. 업체 경험, 업계 경험, 인턴십, 요 실물 쌓기 위한 부분을 해서 이런 네트워크를 구성해라. 그 다음에 그분들과의 인적 네트워크도 해라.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 어떤 인턴십을 하거나 프로젝트를 통해서 그쪽에서 대부분 써봤던 친구들 또는 인턴했던 친구들을 뽑는 케이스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좀 인턴이 내가 열정페이 같고 약간 좀 갈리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나올 수 있겠지만 실제는 다 테스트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는 어떤 IT 개발 업체는 심지어는 인턴이 아니라 면접이 2달 있는 데도 있습니다. 진짜 개발시키고 그 과정을 다 봅니다. 그러고서 뽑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제 계속 주장하는 것들이 이런 부분이고, 제가 이제 오늘 좀 설명드릴 것들이 이 데이터 시각화, 그다음에 커뮤니케이션 스킬, 그리고 아까 이 참가에 대한 부분들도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이 프로젝트 하면서 굉장히 그 커뮤니케이션, 협업에 대한 실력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딱 보면 여러분들 공모전들 하시는 것 과정들 보면 중간에 막 팀이 깨지거나 그런 것들도 있는데 저희는 보는 것들 중에 그런 것들을 봅니다. 여러분들 공모전 했을 때 본인이 무슨 역할을 했고, 예를 들어 팀원 팀장 역할을 했으면 팀장 역할을 했을 때 팀 리더 중에 어떤 어려움이 있었고, 또 팀 리더들하고 깨졌을 때 어떻게 그거를 극복했는지 그런 것들을 실제 물어봅니다. 그러면 이분이 직접 프로젝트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런 것들이 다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런 트러블과 그런 것들 troubleshooting들을 어떻게 했는지를 다 보면 그분들의 실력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상세하게 물어본다라고 하고, 제가 끝까지 보는데 제가 원하는 답이 마지막에 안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해봤어 프로젝트 경험 뭐 그런 것도 다 나왔어요. 그 마지막에 제가 챗GPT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게, 저는 매일 챗GPT를 쓰거든요. 근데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게 마지막에 제가 드릴 답인데 그거를 마지막에 얘가 답을 하더라고요. 그건 뒤에서 맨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그냥 쉽게 데이터 literacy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그래서 데이터 literacy는 뭐 아시는 것처럼 문해력이라고 하죠. 디지털 문해력인데, 데이터 문해력인데, 데이터를 정보를 읽고 이해하고 커뮤니케이션 능력이에요. 사실 이것만 잘해도 사실 비즈니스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이 없습니다.
이게 구글 수석 이코노미스트 할 에리언이라고 이분이 얘기한 게 이제 데이터 literacy 역량은 앞으로 10년간 비즈니스 능력에 가장 중요할 것이다. 그다음에 필수 역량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사실 그래서 데이터 literacy에 대한 하위 역량이 어떤 거냐? 사실 데이터 수집, 관리, 가공 분석, 데이터 기획, 시각화 요 5개의 역량이에요. 사실은 저한테 이제 우리 이렇게 저는 이제 여러분 같은 분들 많이 만났고 실제 뭐 한 30명, 한 최근 한 3년 동안 30명 정도를 뽑아서 이렇게 뽑아보기도 하고, 인턴십도 해보고, 그 다음에 계약직으로도 뽑아보고 정규직으로도 뽑아보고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어떤 친구들은 요 노가다의 데이터 수집을 어려워하는 경우도 있고 힘들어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 보면 데이터 분석이나 그거 하기 위해서는 그 앞전에 데이터 전처리나 그런 힘든 과정을 거치게 돼요. 저도 그 과정을 거쳤었고요. 그래서 이 데이터 수집, 관리, 이것도 data scientist가 되기 위한 과정이라고 다 봐야 됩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어야 될 역량이고요. 그리고 데이터 가공, 그다음에 기획. 무엇보다도 이것도 도메인 날리지가 되게 필요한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고 보여주고 전달할까, 이것이 데이터 시각화에 대한 부분입니다. 제가 그 예제들을 좀 뒤에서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데이터 시각화와 데이터 literacy에 대한 차별점, 뭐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인데요. 시간 관계상 좀 말씀드릴게요. 들어가기 전에 요 그래프, 어떻게 보면 데이터 시각화 얘기하면 이거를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게 과연 뭐냐면 선거하면 이제 트럼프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요때가 이제 백악관에서 기자들한테 계속 요거를 이제 이기고 나서 계속 이걸 던지는 겁니다. 이렇게 관련해서 이거 가져가라, 이거 가져가라 하고 백악관 집무실에다가 저거를 아예 크게 아예 걸어놨죠. 네. 실제 뭐 아시는 것 같이 트럼프가 요때 보면 요 미국 지도의 상에서 보면 빨간색이 80%, 20%인데 데이터 시각화에 대한 부분 전달, 그다음에 이거의 캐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이런 거에서 나옵니다. 근데 뭐 아시는 것 같이 실제 힐러리 클린턴이 실제는 48.2, 그다음에 46.1인데 물론 미국 투표 그런 제도에 대한 부분에 대한 차이기도 하지만 여기서 크게 잘못된 부분은 뭐냐면 실제 투표는 땅 면적, 그다음에 이런 것들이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하는 건데도 불구하고 땅에다가 표현함으로써 이런 왜곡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왜곡에 대한 문제가 발생해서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는 이 선거인단 투표 결과에 대해서 cartogram으로 이렇게 표시하면서 왜곡에 대한 부분들을 바꾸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저런 왜곡들을 잘 이용했던 부분이 이제 이런 트럼프였죠. 그래서 Visual trumpery라는 용어라고 생겼는데요. 시각적으로 인상적인 그래픽이나 시각의 효과를 조금 이렇게 사실과 다르게 표현해서 자기한테 이렇게 유리하게 전달하는 그런 용어로도 생기고 있는데요. 그만큼 데이터 시각화에 대한 부분이나 데이터 전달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부분에 있어서 빅데이터 AI 활용에 있어서 저는 기술에 대한 부분을 강조하기보다는 좀 기획, 시나리오에 대한 부분들을 좀 강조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런 과제를 하는 것들도 있을 거고요. 프로젝트를 하고 있을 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들은 데이터 수집이나 처리, 뭐 데이터 저장, 분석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은 뭐 사실 한 50%라고 생각해요. 나머지는 이 빅데이터 관련된 기획, 어떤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 그럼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데이터를 모을 건지, 그렇게 어떻게 모델링하고 어떤 시나리오로 개발할 것인지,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배우는 게 그런 협업 프로젝트 쪽에서 보면 이런 프로젝트를 하는 방법이나 그런 것들을 문제를 풀어가는 그런 시나리오에 대한 연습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오늘 챗GPT한테 아침에 저도 뭐 사실 빅데이터, 데이터 관련된 업무에 대해서 쫙 그동안 오랫동안 했지만 그냥 챗GPT한테 빅데이터 관련된 직군에 대해서 정리해서 표로 만들어줘 했더니 이게 만들어준 겁니다. 실제. 예, 그래서 실제 빅데이터 관련된 직군은 되게 많아요. 뭐 SQL, SQL 관리해서 프로그래밍 하는 것부터 data scientist, 데이터 아키텍처 관련해서 한 분들, 또는 시스템 아키텍처, Hadoop이나 그런 쪽 관련된 부분, 또 빅데이터 컨설턴트, 이런 어떻게 보면 전략가들, 그다음에 비즈니스 도메인 날리지가 좀 높아서 이런 전략 개발하는 쪽들, 이 다양한 빅데이터 직군들이 있고요. 실제 이게 빅데이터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오늘 시간 관계상 이 부분은 조금 빠르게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우리나라에서 어제 빅데이터에 대한 부분들을 만들 때 고민했던 게 사실은 민간 주도로 가는 미국 방식으로 갈까, 정부 주도로 가는 그 중국 방식으로 갈까, 뭐 그런 쪽에 고민이 있었는데 저희는 하이브리드 방식에 대한 부분으로 많이 지금 하고 있고 그거가 가는 방향이 맞다라는 생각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제안했던 부분이 좀 하이브리드 방식이 좀 맞지 않겠느냐 그런 쪽으로 했었는데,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이 NIA에서 하고 있는, 지금 아까 NIA에서 하고 있는 한 플랫폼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런 플랫폼 기반 위에 여러 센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얘기해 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공부를 하고 데이터를 갖다 쓸 수 있는 그런 구성이 이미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bigdatamap.kr, 이게 지금 NIA에서 운영하고 있고 NIA에서 지원하고 있는 부분인데 굉장히 좋은 데이터와 좋은 데이터 스토리텔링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좋은 거고요. 그다음에 일부 데이터들은 무료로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오픈해서 쓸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이런 저희는 이제 카드 데이터를 가지고 접목해서 코로나 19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하고, 그러면 예를 들어 재난지원금을 줘야 되는지 아니면 재난지원금을 줬을 때 어떤 효과가 나는지를 이걸 시각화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재난지원금을 신청했을 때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을 보여서 이게 2019년도 카드 소비인데 그때를 이제 골든크로스가 여기에서 딱 발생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정부 긴급 재난 신청을 통해서 제주 같은 경우는 소비가 크게 확대되는 것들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반면에 또 대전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하고 반짝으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뚝 떨어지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각각 지자체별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이 달라지는 것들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저는 지금 이거 저희가 최종 버전은 아닌데 global value chain이라서 소부장, 일반 소부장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디에 대한 대해서 photomask 관련된 부분이 문제가 있는지, 에칭가스에 문제가 있는지, 수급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visualization해서 어떤 쪽에 리스크가 발생하고 있는지, 어디 쪽에 수급에 문제가 되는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한다든지, 각 공정별로, 그러니까 지금 현재 반도체 제작의 공정별로 그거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떤 부분에 문제가 발생하는지를 이렇게 시각화해서 글로벌 공급망에 대한 대응하는 사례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소부장, 저희가 이제 산업부 때 이런 그러니까 일본, 한국, 그다음 중국에 대해서 소부장 문제에 대한 부분에서 마켓 쉐어와 그런 것들을 보고서 일본이 대부분 작지만 큰 100% 마켓 쉐어를 가지고 있는 품목들이 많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소부장들을, 기업들을 우리 키워야 된다. 그런 것들의 정책 제언들을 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기업들에 대한 관계망을 통해서 기업들의 거래 관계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다음에 이런 것도 하나의 시각화인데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시간 관계상 요거는 저희가 이제 대학생 학생들하고 같이 했던 부분인데, 저희가 작년에 데멘토라고 이것도 NIA에서 하는 과제 중에 하나였던 부분이었습니다. 사실 오늘 이 부분을 좀 설명드리는 게 뭐에 그러냐면, 이런 산업 쪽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학생들과 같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문제 해결을 하는 것. 그래서 아까 빅리더 과정도 뒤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저희 쪽의 고용 데이터 또는 국민연금의 공공 데이터 그런 것들은 기업 정보들을 가지고선 이런 전국의 고용 위기를 만드는 것들을 학생들하고 프로젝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했던 멤버 6명이 있었는데 6명이 다 그해 다 좋은 데 취직을 했습니다. 그만큼 그 전에 이거 관련해서 물론 수상을 받았습니다. NIA 관련된 수상을 받았고요. NIA 원장님 상을 받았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이 산업별로 mismatching 하면서 지역별 일자리, 구직자가 발생하는 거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뭐 화성시와 또 울산시에 대한 사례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분석했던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화성시는 보시면 제조업 단순 종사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구인난이 굉장히 심각한 것들을 볼 수 있고요. 그런 것들의 일자리 mismatching. 반면에 울산 같은 경우는, 창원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지금 보면 구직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부분이 mismatching이 발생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빅리더 과정에서 작년에 제가 빅리더 학생들과 같이 했던 일자리 mismatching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데이터들을 제공해드리고 이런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아까 잠깐 동영상에서 잠깐 소개됐던 것 같은데 학생들, 이것도 빅리더 아카데미 쪽에서 AI 4J 팀, 4J 팀이 했던 건데요. 중대재해처벌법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지금 산단공에다가 제공했던 부분이고, 우리가 어디가 재해가 많이 발생하고 계절별로 어디로 가서 점검을 해야 되는지 이 데이터를 제공해서 하는 서비스를 만들었던 것들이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구문이라는 이것도 빅리더 과정에 있던 담당 그 프로젝트였는데, 공급망 실사 관련해서 현재 어느 기업들을 지원을 해줘야 되는지 산단공한테 알려주는 서비스였습니다. 그다음에 지역별로 지금 수출을 하고 있어서 ESG 관련해서 준비를 빨리 해야 될 업체들이 어떤 부분인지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을 했던 프로젝트였습니다. 이것도 언제 어떻게 보면 그 빅리더 관련해서 이제 교수님 지도하에 KODATA, 그다음에 산단공, 그리고 여기에 빅리더가 같이 만들어서 사실은 여러 프로젝트를 했고요. 이 프로젝트 결과 실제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그 산단공에서 ESG 관련해서 최우수를 받았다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그 산업, 그 다음에 그 빅리더 과정에서의 학생들과 협업해서 만들어냈던 좋은 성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마지막으로는 이걸로 넘어갔습니다. 시간에 대해서 제가 아까 챗GPT한테 끝까지 물어봤던 것 중에 챗GPT가 마지막에 이야기했던 내용이 이겁니다. 네, 이거가 뭐냐면, 네, 자신의 열정과 인내심을 유지. 여러분은 그 관련해서 빅데이터 AI 관련된 취업에 대한 준비에 대해서 챗GPT가 마지막 조언은, 저도 보통 학생들한테 교육하거나 옛날 SQL DB 관련 DB 튜닝 교육할 때 맨 마지막 날 강의 때 맨 마지막에 써놓은 게 뭐냐면 우공이산이라고 썼습니다. 우공이산. 그러면서 강의를 마무리하는데, 사실 여러분의 지금의 삽질들이 언젠가는 산을 옮긴다라는 거거든요. 사실은 얘 챗GPT도 마지막에 그 조언을 이렇게 줍니다. AI 빅데이터에 성공하기 위해서 자신의 열정과 인내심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계속 지속적인 도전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걸로 해서 지금 간단하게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